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미국에 가면은 나성이라고 있어요. 엘에이라고 하는데 로스 엔젤레스, 로스엔젤레스라고 있습니다. 로스엔젤레스. 이게 이제 영어가 아니에요. 스페인어, 에스파냐어입니다. 로스는 영어로 치면 the, 엔젤레스는 angel이죠, angels. 즉 천사들이라는 도시가 도시의 이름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스페인 사람이 거기를 처음 땅을 밟고서 이제 이름을 지은 게 로스앤젤레스라고 지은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거를 어떻게 쓸까요? 로스앤젤레스 어떻게 쓸까요? 엔젤레스 발음이 이렇게 때문에 N으로 씁니다. 그리고 붙여 쓰는 거죠. 여기선 띄어서 영어로 쓸 때는 띄어 썼지만 한글로 쓸 때는 그냥 한 단어로 로스앤젤레스, 로스앤젤레스가 된 거예요. 요 엔젤레스가 아닙니다. 그러면 웃긴 게 요 angel이 있지 않습니까? Angel. 우리 흔히 angel이라고 말해요. 그래서 angel이라고 씁니다. 천사. 아니에요. 에, 인, 절이라고 써야 됩니다. Angel이 아니고 angel이에요. Angel. Angel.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제오 차 회의에서 angel로 확정이 됐습니다. 에이, 이건 또 angel이지만 로스 엔젤레스는 엔젤레스는 L을 쓰는 거죠. 로스 엔젤레스. 로스앤젤레스. 천사는 angel. 그러니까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안녕.